양파 뽑은 데다가 지금 참깨를 씨를 파종하고 있어요. 늦었다고 그러면서 지금 심고 있는데 모르겠네요. <laughs> 저 작년에는 한 판 사다가 심었거든요. 근데 이게 <clears throat> 슈퍼 안산 참깨라고 해가지고 이게 심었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여기다 심고 있는데 참깨는 이모작을 할 수 있다고 그러셔가지고 늦은가 그러면서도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. 양파 심은 그 구멍에다가 양파 뽑고 거름도 안 하고 그러고 꼭 심고 있어요. 더워가지고. 근데 오늘이 며칠이냐고요? 오늘이요 29일인 것 같아요. 계속 서너 개씩 집어넣고 있어요. 서너 개씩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도 모르겠어요. 나면은 되고 안 나면 안 되고 <laughs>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. 근데 3개씩 들어가긴 하네요. 세는 건 아닌데 3개씩 들어가고 있습니다. 어? 내가 잘못 심었나? 하나, 둘. 아하, 잘못 심었군요. 구멍마다 심고 있었어요. 그러면 안 되는데요. 구멍마다 심고 있었네요. 그건 아니고요. 고기만 그랬어요. <laughs> 여기 심고 여기 심고 여기 심어야 되는데 여기다도 심고 여기다도 심었어요. 이렇게 심으면 안 될 건데. 아하, 여기다도 심고 여기다도 심고. 근데 이건 너무 바닥인데? 여기는 양파가 작아가지고 뽑지도 않았네요. 진짜 너무 조그맣네요. 작은 거는.